시간 가졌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우리 이제 심사위원장님과 우리, 어, 자, 우리 심사 결과가 거의, 예. 자, 끝나고 팥죽 했다고 꼭 잊어먹, 잊지 마시고, 어, 동시 팥죽 꼭 드시고 가시라고, 예, 멘트 먼저 보내드립니다. 우리 심사 결과 앞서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총평! 총평 한번 하시고, 예, 심사, 예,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너무, 너무 준비도 많이 하시고, 어, 수고도 많이 해서 심사, 심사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어, 실수하고 고민, 고민을 많이 해서, 어, 저 일, 이, 삼 등을 해야 되는데, 이게 또 너무 또 상이 적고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을 많이 해서 삼 등을 좀 늘렸습니다. 같이 연합을 해서 삼 등을 늘려서. 아, 그래서 여러분 준비를 참 많이 하셨고, 어, 광고, 관객 호응도도 참 좋았을 거예요. <laughs> 발음 잘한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어, 하은이, 하린이 참 잘하는데 오늘 선생님들 같이 그렇게 하니까 또 너무 좋았었어요. 너무 좋고, 어, 워낙 얌전한 우리 <laughs> 하은이, 하린인데 오늘 또 멋있게 또 그렇게 대회를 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어, 의외로 여러분 너무 참 우리가 보면서 어, 기뻤고 감격이 되어졌고, 어, 좋았었습니다. 여러분 반응 어떻습니까? 여러분 괜찮습니까? 네. 선물도 오늘 많이 받았어요. 우리, 어, 이전도에서, 이남전도에서 해서 선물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 발표 시상, 예, 시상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예, 예.
예.
예, 여기 좀, 음, 한번 적으시고, 그렇죠? 예, 요거
예, 예.
예, 세팅.
자, 예.
예. 나머지는
잠시만요. 삼 등이 시상비, 어, 일 등, 이 등, 삼 등.
네. 나머지
자,
고민, 고민됐어.
삼 등! 제이 여전도회! 이 여전도회! 이 여전도회! 네, 앞으로 나오셨습니다. 자, 이 여전도회 앞으로 시상, 예, 이 여전도회, 제이 여전도회.
자, 삼 등이 또 있습니다. 삼 등. 삼 등. 제일 여전도회. 일 여전도회 되겠습니다. 제일 여전도회. 자, 삼 등 한 팀 더 있습니다. 삼 등. 교회 학교팀 뛰어나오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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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자, 일 등, 이 등 심사에 앞서서, 일 등, 이 등 심사에 앞서서 먼저 우리 특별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상. 특별상, 특별히, 어, 심사위원님이 생각하셔서 주시는 특별상. 제이 남 전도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특별상 한 팀 더 있습니다. 자, 세 팀 한 팀 더 있습니다. 제일 남 전도회, 예, 특별상. 마지막 특별상, 마지막 특별상 한 팀, 중고등부 축하합니다. 특별상 중고등부. 중고등부 뛰어나오십시오. 자, 특별상. 자, 이제 자, 두근두근거립니다. 자, 이제 일 등과 이 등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 등과 이 등. 자, K 아이돌 워십이 될 것인가? 아니면 제삼 여전도가 될 것인가? 자, 지금, 자, 응원하는 팀을 외쳐보십시오! 자, 두근두근 제삼 여전도가 될 것인가? 어, K 아이돌 worship 댄스가 될 것인가? 자, 우리, 자, 일 등을 부르면 이 등이 자연스럽게 나오겠지요. 일 등을 부르겠습니다. 우리 티비에서 많이 보셨지요? 우리, 자, 우리, 자, 자, 일 등! 일 등! 자, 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누구, 누구? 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우리, 자, 우리, 우리 목사님 발표하시겠습니다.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예. 일 등! 이천이십오 년 성탄 발표회, 우리 시작하는 제일 회 성탄 발표회 날 누가 일 등을 차지할 것인가? 자, 우리 목사님.
예, 일 등은 K, K 아이돌입니다. <laughs>
K 아이돌 일 등 축하드립니다. 자, 예, K 아이돌. 자, 이어서 이 등 상대분님, 신랑님, 신랑님 나오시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이 등. 예. 다시 한 번 더 큰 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즐거웠던 성탄절, 우리 온 가족과 온 이웃과 함께 나누는 복된 성탄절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내려가셔서 맛있게 <laughs> 여러분, 아, 팥죽 준비해 주셔서 감사하고 팥죽 드시고, 아, 목요일 날 이제 여러분 성탄 행사 또, 또 이제 기쁘게 즐겁게 잘 할 수 있도록, 예, 그날 가능한 좀 일찍 오셔서 여러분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자연스럽게 인사하시고, 예, 내려가셔서 맛있게 팥죽 드시고, 예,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